안녕하십니까, 고음독학입니다. 오늘은 어, 입천장에 집중하면서 최대한 가볍게 부르는 연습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제목으로 곡을
첫 곡인데 빅마마 체념 남자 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최대한 가볍게 일 절이라도 완창하면 좋겠어요.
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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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했어.
뭐야?
간들 아마도 너는 힘들었겠지. 너의 마음을 몰랐던 건 아니야. 나도 느꼈었지만 널 보내는 게, 널 떠나보내는 게 아직은 익숙하지가 않아. 그렇게밖에 할 수 없던 네가 원망스러워. 왜 말 안 했니? 아니 못한 거니? 조금도 날 생각하지 않았니?
여자 키인가?
좋아한다며 사랑한다며 이렇게 끝낼 거면서 왜 그런 말을.
아, 여자 키잖아. 뭐야? 아, 잠깐, 잠깐. 아, <laughs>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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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, 여자 키였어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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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, 남자 키. 어쩐지 키가 이상하더라. 최대한 가볍게 먹어 먹어.
행복했어 너와의 시간들. 아마도 너는 힘들었겠지.
너의 마음을 몰랐던 건 아니야. 나도 느꼈었지만 널 보내는 게, 널 떠나보내는 게 아직은 익숙하지가 않아. 그렇게밖에 할 수 없던 네가 원망스러워. 왜 말 안 했니? 아니 못한 거니? 조금도 날 생각하지 않았니? 좋아한다며 사랑한다며 이렇게 끝낼 거면서 왜 그런 말을 했니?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? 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거니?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.
어, 일 절 최대한 가볍게. 제발 이 절도 성공하기를. 먹어 먹어.
왜 말 안 했니? 아니 못한 거니? 조금도 날 생각하지 않았니? 좋아한다며 사랑한다며 이렇게 끝낼 거면서 왜 그런 말을 했니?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? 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거니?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. 그래 더 이상 묻진 않을게. 내 곁을 떠나고 싶다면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. 눈물은 흘리진 않을게.
괜히 마음만 약해지니까 내게서 멀어진 네 모습이 흐릿하게 보여. 눈물이 나와. 널 많이 그리워할 것 같아. 참아야만 하겠지. 잊혀질 수 있도록 다시 사랑 같은 거 하진 않을래. 내 마지막 사랑을 돌아서 너에게 주고 싶어서.
아, 아깝다.
행복하길 바래. 나보다 좋은 여자 만나기를.
아, 조금 더 먹으면서 숨을 들숨 날숨 들숨 날숨을 날숨을 조금 더 편안하게 했어야 되는데 약간 실패. 그래도 많이 발전했다. 고음독학 어, 오픈 채팅방 많이 들어와 주세요. 안녕.